이천이십일 년 아침을 여는 시편, 오늘은 시편 팔 편입니다. 이 시편 팔 편, 이 본문은요, 표제가 있는데 기띰에 맞춘 노래라고 합니다. 기띰. 이 기띰은요, 반주용 악기나 특정 리듬입니다. 그런데 이 반주용 악기 그리고 이 특정 리듬이 보통 언제 나오냐면 포도주 틀을 밟으면서 부르는 리듬 혹은 악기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포도주 틀을 언제 밟죠? 수확할 때죠. 그러니까 수확할 때 얼마나 기쁩니까? 일 년 동안 고생한 내 결과물이 나온다고 생각하니 저절로 흥이 나지 않겠습니까? 예, 수확과 관련된 아주 굉장한 기쁨이 있을 때 부르는 노래가 오늘 시편 팔 편입니다. 그 일 절의 시작은 앞서 고통스러운 과정을 통과하고 이제 심오한 신앙을 가지게 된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. 이 다윗이 일 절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? 자연을 보는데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. 그러면서 깊은 구원의 은혜를 맛보죠. 나무를 보고 바다를 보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창조하셨고 나를 구원하신 은혜가 광대하고 참으로 넓구나, 참으로 큰 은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이 절에선 이 그런 인간을 비유하며 이 심오한 신앙을 맞이한 어린아이와 같은 자신과 대적의 차이를 이야기합니다. 성인이 아니라 본인은 어린아이라고 이야기를 하죠. 왜 어린아이라고 표현할까요? 어린아이는 스스로의 선함이나 이 능력 등으로 들어가는 곳이 아니다. 절대적인 도움을 받아야 한다. 하나님의 전적인 도움이 없으면 안 되는 존재, 그자가 진짜 심오한 신앙을 맞이하는 존재다 라고 이야기를 하며 그렇지 않은 건 모두 다 하나님의 대적이다. 내 스스로 해야 되는 건 내 열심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모두 다 하나님의 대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그렇게 심오한 신앙을 맞이하여 온전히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는 하나님, 그 하나님은요, 사 절에서 창조주라고 합니다. 이 주인됨의 아주 극강으로 표현된, 가장 고귀하게 표현된 게 바로 이 창조주인데, 하나님이 창조주 되시고 그 창조주 된 하나님이 인간을 아주 아주 아끼고 계신다. 그래서 본문 사 절을 보면 깊은 애정과 관심을 보이시며 이 보잘것없는 인간이 하나님의 관심 대상이라는 것에 다윗은 무척 놀랍니다. 그리고 감격하죠. 또 이어지는 오 절에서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지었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인간을 향해 지대한 관심과 그리고 또 그들의 위치를 높이셨는지 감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참 좋은 내용인데요. 일 절의 내용을 구 절에서 한 번 더 반복하며 마칩니다.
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의 고백은 진실해야 됩니다. 기쁜 이유도 주님이고 오로지 주님만 뚜렷하게 볼 수 있어야 됩니다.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마음과 정성을 담아 심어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 신앙의 시편을 써 내려가기를, 그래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. 그렇다면 오늘 시편 팔 편을 읽는 우리는 어떤 묵상을 할 수 있어야 될까요? 현실 세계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보았습니다. 자연과 상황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보았죠. 대자연이나 장관 혹은 인생에서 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라는 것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? 만약에 그것을 느끼지 못했다면 왜 느끼지 못했을까요? 느꼈다면 어떻게 느꼈는지, 그리고 그 느낌이 왜 잠시 잠깐 찰나에 그쳤는지, 유지될 수는 없었는지, 유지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고민하는 오늘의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의 관심, 곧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관심 있게 보고 계시는지 깨달아가는 오늘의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하나님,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 부른 이 시편이 우리의 신앙 고백과 소원이 되게 하소서. 하나님보다 좋은 못하게 지으신 이 말씀, 우리가 스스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위치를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오늘 하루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은총을 잊지 않고 소명의 삶을 감당하게 하시옵소서. 감격과 감탄하는 인생이 되기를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